야, 여기 벚꽃 축제 했던 거 기억나?
어, 기억나.
예쁘지 않았냐?
동생도 있나 보다.
동생 있어?
네, 남동생.
남동생.
어. 너는 여기에 뭐 생겼으면 좋겠어?
나는 스카가 생겼으면 좋겠어.
그치, 스카가 생겼으면 좋겠지.
아, 스카가 없구나.
나 맥도날드.
맥날드.
아, 도서관에서 하는구나.
스터디 카페가 없으니까.
와, 동생도 체크해줘.
이거 다 외웠어?
아니, 다 외우진 않았어.
그게 외운 게 아닌데? 그럼 listen music이라는 건 말이 된다고 생각해?
오.
안 되는데 그냥 쓴 거야? 감으로 때려 맞췄어?
이건 아니잖아, 좀. 이건 아니잖아, 좀.
진짜 복부시네요. 와, 카리스마 있다.
오, 저 표정.
눈빛 똑같아.
야, 호민아, 너 멋있다.
조정식.
아니, 깜짝 놀랐네.
이게 정해진 형태인 거야. 그러니까 너는 본문을 들어가기 전에 이 형태를 외우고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거야.
멋있다, 얘. 음.
너가 앞에 문법이랑 그 대화하는 형태 배웠잖아. 문법 할 때 이렇게 판서 써주는 거 다 적어.
어이구, 필기.
필기해놓은 거 봐.
아, 글씨 이쁘다.
우와.
빨간색은 그 쌤이 완전 중요하다고 하는 것들을 빨간 색깔로 하고, 그 다음에 큰 틀 잡는 거는 파란색. 그 다음에 완전 세부 사항들은 검정 색깔로 적으면은 단계로 이해하기가 편해.
진짜 열심히 한다.
그렇게 적어야 돼.
영어를 엄청 잘하겠다.
잘할 것 같은데?
어.
필기해 놓은 거 받아서 써놓은 거 보니까 얘는 내신 성적은 잘 나올 수밖에 없는 스타일이에요.
음.
어.
학교 선생님들이 꼬우지 않는 이상.
어허.
이제 영어 다 했으면 수학하자.
아, 수학은 이제 동생이 맞는구나.
아, 좋겠다, 동생은.
동생은 일타 강사가 두 명 있네.
진짜.
그러니까.
아, 안, 근데 안 좋아 보여요.
귀가 빨개졌어.
너 이거 순환소수 분수로 변환하는 법 알아? 아는데 왜 못 풀었어? 그건 모르는 거지.
그거 모르는 거지.
아, 째려보는.
아, 진짜.
아, 너무 얘네 너무 귀엽다.
여기 지운 거 보이지? 나는 틀린 거 다시 풀고 지운 다음에 또 다음 날에 다시 풀고 그 다음 날에도 계속 풀고 한 삼 일 정도 계속 풀었거든? 계속
항상 정문제야.
동생 아무 말 못해 지금.
나 집에 가자.
집에 가자.
<laughs> 좋대.
좋대. 어, 힘들었어. 아니, 너무 예쁘다.
너무 귀엽다. 세 남매가.
얘네들 너무 예쁘다.
아.
보면은 또 동생한테 공부 알려주는 게
응. 응.
맞아.
음, 맞아, 맞아.
과목이 달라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언니는 영어를 알려주고 동생은 또 수학을 알려주고.
수학을. 음.
응.
이해도가 조금이라도 더 있는 거 맡아가지고 하자 해가지고 저는 영어하고 호경이는
아.
음,
수학했어요.
음.
그 이제
일곱
음,
뭐 문과 머리, 이과 머리 이런 얘기
차인데.
맞아요.
하는데
어, 어.
오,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하죠.
약간 나뉘어. 네네.
어, 궁금해요.
맞아요.
그러니까 아니 학부모님들도 저랑 간혹가다 이렇게 상담할 때 얘기하시는 거 보면 우리 애가 전형적인 이과거든요.
네.
막 이렇게.
어, 어, 어떻게 알았어? 어, 맞아.
어,
우리, 우리
어, 어.
다 그 얘기 하거든.
이과야. 우리 이과야.
<laughs>
어, 어,
어.
보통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걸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하면 수학을 좋아하는 애가 있고 싫어하는 애가 있는 거예요.
어. 어, 어, 맞아.
그러니까 그 질문하는 것부터 완전 다른데, 아, 선생님 이렇게 푸는 거구나.
어.
앞으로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풀면 되는 거죠?
맞아, 맞아.
하고 넘어가는 애들이 있는가
어, 어, 어.
음.
보면, 야, 이렇게 풀면 되잖아 라고 했을 때, 오, 그런데 이렇게 가도 상관은 없는 거 아니에요?
어.
어.
이렇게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어요.
어허.
어.
그러니까 수학 자체를 진짜 알려고 노력하는 애들이 있고, 예, 두 명 중에서 지금 본 거 가지고는 제가 알 수는 없지만
그게 후자인 거죠. 음.
어, 어.
음.
만약에 고르라 그러면 호경이가 약간 수학을 좀 좋아하는 편인 것 같고,
그치. 음.
어.
그다음 호민이는 상대적으로는 수학을 덜 좋아하는 것 같고,
음.
음.
이런 느낌일 가능성이 높아요.
음.
아니, 정식 티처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그 영어 문제 푸는 거를 보고도 수학적인 사고력을 측정할 수 있는 거예요?
음.
네. 저는 이제 현장에서 수업하고 있으면 앞에서 문제 푸는 패턴 보면 너 문과지 이과지 맞춰내요.
오. 헉? 정말요?
네. 문제를 푸는 패턴들도 이게 정해져 있는 게 있어요.
아.
예, 확실히 문과 쪽의 친구들이 직관이 조금 강한 편이고,
진짜로? 어.
직관.
그러니까 뭐 느낌상 이렇게 답
아.
맞아.
보는 거 확실히 그게 강하고, 이과 친구들은 분석적 사고가 굉장히 많이 뛰어난
오.
어허.
편이라서 그게 좀 강한 편인 경우도 많아요.
그렇구나.
좀 확실히 좀 다르긴 해요.
어.
신기하다.
그러네.